안녕하십니까, 알라딘입니다. 어, 방송을 하기 전에 어, 신규 회원님들이 좀 많이 들어오셨는데 어, 일반 회원님하고 특별 회원님들에게 몇 가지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신규 일반 회원님들은 어, 저기 조합 받으실 때 어, 원래는 열 조합에다가 어, 사수 반자 이렇게 드려요. 다섯 조합 이렇게 해서 사수 반자 다섯 조합 이렇게 드리는 건데 어, 제가 지금 전회원 삼 등 한번 맞춰 보겠다고 지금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이 뭐 한 스무 조합의 일반 회원님들은 어, 사수 반자 이렇게 나가는데 어, 그거 그냥 그렇게 끝날 때까지 그렇게 구매하시면 되고, 그것도 뭐 부담 되신다 그러면은 어, 거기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한 삼십 조합씩 이렇게 나가니까 아, 거기에서 뭐 원하시는 조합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그렇게 알고 계시고, 특별회원으로 새로 신규 들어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원래는 어, 사수 반자 다섯 조합에다가 고정수 사수해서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세 분을 드리는데, 그게 단데 열 조합하고 어, 지금 제가 이벤트 기간 중이라서 뭐, 어, 저기 뭐 조합도 좀 더 드리고, 그리고 금요일 날 어, 내일 나가는 뭐 엽기 번호라든가 그리고 내가 보는 십이수 그런 것도 드리니까 거기에서 좀 어, 잘 좀 이렇게 구매하시고, 더 사고 싶으신 분들은 어, 예를 들어서 별구간 분석에서 준 조합에서 제가 준 번호를 슬래시 치고 반대로 어, 그거를 다 재수를 잡고 이렇게 사셔도 무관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어, 궁분석에 드린 걸로 해도 그렇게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번 어, 이제 목요일 날 어저께 나갔었죠. 이거 시작수 끝나는 수로 해서 어, 조합이 나갔는데 어, 거기에서도 어, 반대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벤트 끝날 때까지는 그렇게 계속 할 예정이니까 제가 이제 저는 이번 달 안에 어떻게 삼 등 한번 맞춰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월 달인데, 그래서 곧 끝나게 되면은 제가 또 뭐 이 등을 맞히는 걸 하든 뭘로 하든 또 이벤트 하긴 할 건데, 그때까지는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조합을 뭐 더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때 가서 또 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첫 번째 장이고요. 어, 행운 복권방에서 스무 장 해갖고 왔습니다. 자동, 그리고 반자동도 있고요. 자, 첫 번째 장인데요. 어, 삼십 번이 지금 사중복입니다. 어, 그리고 B열 보시게 되면 구 번, 십 번, 어, 그리고 C열에 십칠 번, 십팔 번, 그리고 D열에 삼십 번, 삼십일 번, 그 뒤쪽으로 삼십사, 삼십오, 어, 삼십구 번이 삼중복입니다. 그리고 C열 보시게 되면 이십이, 이십삼, 그 뒤쪽으로 삼십구, 사십, 어, 그리고 이십사 번이 삼중복입니다. 삼십육 번도 삼중복이고요. 어, A열 보시게 되면 삼 번, 사 번, 그리고 C열에 일 번, 이 번, 어, 그리고 E열에 삼십육, 삼십칠, 어, 삼십팔 번이 사중복이고요. D열 보시게 되면 삼십칠, 삼십팔, 어, 그 뒤쪽으로 사십 번, 사십일 번, 그리고 E열에 이십육, 이십칠, 어, 삼십팔 번이 또 사중복이네요. 어, 삼십팔 번 사중복이고요. 그리고 A열에 보시게 되면 십육, 십칠, 십팔, 삼 연번입니다. C열에 삼십오, 삼십육, 그리고 E열에 이십 번, 이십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삼십팔, 삼십구, 십삼 번이 삼중복이고요. 십육 번이 삼중복입니다. 이십구 번이 사중복이고요. 어, A열에 십오 번, 십육 번, B열에 이 번, 삼 번, 어, 그 뒤쪽으로 십일 번, 십이 번, 어, 이십 번이 삼중복이고요. B열 보시게 되면 사십일, 사십이, 그리고 C열 보시게 되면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그리고 D열에 십구 번, 이십 번, 그리고 E열에 이십일, 이십이, 십삼 번이 삼중복이고요. 십팔 번이 삼중복입니다. 어, 삼십오 번도 삼중복이고요. 어, 조금 전거하고 요거하고 좀 잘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B열에 이십이, 이십삼, C열에 일 번, 이 번, 그 뒤쪽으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어, D열에 이십사, 이십오, 어, A열에 이십이, 이십삼, 그 뒤쪽으로 이십팔, 이십구, D열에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이 삼중복이고요. 이십구 번이 삼중복입니다. A열에 이십 번, 이십일 번, B열에 팔 번, 구 번, 그 뒤쪽으로 삼십삼, 삼십사, D열에 팔 번, 구 번, 그 뒤쪽으로 이십칠, 이십팔, E열에 십구 번, 이십 번, C열에 삼 번, 사 번, 그 뒤쪽으로 삼십팔, 삼십구, 어, E열에 보시게 되면 삼십일, 삼십이, 어, A열에 십일 번, 십이 번, B열에 십 번, 십일 번, 그 뒤쪽으로 삼십구, 사십, 어, C열에 사십이, 사십삼, 삼십육 번이 삼중복입니다. 어, A열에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어, C열에 삼십일, 삼십이, D열에 삼십육, 삼십칠, E열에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삼 연번입니다. 어, 저기 A열도 삼 연번입니다. A열에 삼십칠, 삼십팔, C열에 십칠 번, 십팔 번, 그 뒤쪽으로 이십팔, 이십구, 이십구 번 자리 이탈입니다. 삼십칠 번이 삼중복이고요. A열에 사십일, 사십이, 어, B열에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어, 삼 연번입니다. 그리고 C열에 십이 번, 십삼 번, 그 뒤쪽으로 삼십육, 삼십칠, 그리고 D열에 사십이, 사십삼, 그리고 오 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이 번이 삼중복이고요. C열에 십사 번, 십오 번, 어, 그 뒤쪽으로 삼십일, 삼십이, 어, E열에 사십삼, 사십사, 그리고 칠 끝이 다 들어가 있고요. 팔 끝이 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구 번이 삼중복이고요. 또 칠 끝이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칠 번, 십칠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이 열 보시게 되면 삼십사, 삼십오, 이 번이 삼중복이고요. C열 보시게 되면 이 번, 삼 번 그리고 영 끝이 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십육 번이 삼중복입니다. B열 보시게 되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연번입니다. 삼 연번. 어, A열의 십삼 번, 십사 번, B열의 십오 번, 십육 번, D열의 삼십구, 사십, 그리고 사 끝이 다 들어가 있고 팔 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삼수 반자동인데요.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소수 삼 배수 합성수입니다. 십 번, 이십팔 번, 삼십오 번 합성수입니다. 십 번, 이십팔 번, 삼십오 번 합성수입니다. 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삼 배수입니다. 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삼 배수입니다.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칠 번 소수입니다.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칠 번 소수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자동 스무 장하고 반자동 열두 장 다 보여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아, 먼저 시작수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시작수에서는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 구 번, 어, 이렇게 잡히는데요. 지금 흐름으로서는 지금 이 번, 사 번이 지금 가장 강하고요. 어, 제가 칠 번하고 십 번하고는 몇 초 동안 가져갔었잖아요. 이렇게도 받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흐름에 제일 강한 거는 이 번, 사 번입니다. 그리고 어, 뭐 칠 번, 십 번도 이렇게 봐주셔야 되고, 제가 몇 주 동안 가져갔는데 이번 주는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하는데 흐름에 좀 약해서 이렇게 좀 빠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 구 번 여기서 이게 다 빠진다고 치면은 삼 번을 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뭐 이상한 놈 하나 튀어나온다 그러면은 요거 하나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두 번째 시작수에서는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번, 어, 지금 요렇게 십오 번, 십칠 번, 십팔 번 요렇게 잡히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십사 번, 십칠 번, 십팔 번, 그리고 십칠 번, 십팔 번은 제가 몇 주 동안 가져간 거였죠. 그 요거를 좀 위주로 봐주시되, 어, 여기서 빠진다 그러면은 십사 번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옆에 보시게 되면 십이 번, 십육 번 이렇게 제가 적어 놨는데, 어, 옆기로 나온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여기 있는 게 좀 튀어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근데 그다지 그렇게 심하게 뭐 이렇게 요거를 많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십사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렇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수에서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이 있는데 이십이 번은 미출수고, 어, 여기에서 이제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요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육 번, 어, 좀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또 잡히긴 해요, 흐름에. 근데 얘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십일 번 때문에 이제 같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하는데 이십일, 이십육 뭐 이렇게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하는데, 아니면 뭐 이십삼이 조금 더 강하니까, 어, 그런 것도 있고 이십삼, 이십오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연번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십 번 때도 십칠, 십팔, 어, 여기서도 뭐 구 번, 십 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도 뭐 사 번, 삼 번이라든가 삼 번, 사 번이라든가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연번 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 번 돼서는 이십일, 이십이, 뭐 이십, 이십이, 이십삼 이렇게도 좀 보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중간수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삼인데요. 아, 여기에서 지금 제일 많이 팔리는 거는 뭐 다른 분들도 좀 알고 있겠지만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렇게 좀, 어, 다 이렇게 좀 강하게 잡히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얘네가 빠진다 그러면은 오히려 앞번호에서 이십, 앞번호에서 이십 번대가 나오고 뒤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이, 삼십, 삼십삼은 좀 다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에서 멸을 한다, 이 번호 다섯 개가 멸을 한다 그러면 여기 지금 삼십이 번 적어놨는데 얘도 흐름에 좀 잡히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다지 이렇게 좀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좀 받치고, 어, 조합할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다지 이렇게 신경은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끝나는수 삼십사, 삼십오, 삼십칠, 삼십구, 사십 이렇게 잡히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삼십구 번, 삼십칠 번, 삼십오 번, 삼십사 번 이것도 이렇게 네 개는 다 봐주셔야 됩니다. 지금 흐름에, 어, 삼사, 삼오, 삼칠, 삼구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 어디 사이트를 보셔도 요거 네 개는 지금 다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지금 뭐 삼오, 삼칠, 삼구 정도는 좀 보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일 안 팔리는 요런 게 또 튀어나올 수도 있죠. 사십 번 요런 것도 좀 잘 봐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끝나는수 사십이, 사십삼, 사십오 요거는 한 번에 이렇게 연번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번 주하고 똑같은 상황인데 이 중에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구주 미출 사십이 번이 구주 미출인데, 어, 얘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요거 사십 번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 하나씩 그냥 다 이렇게 박치시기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 무게를 많이 실지 마시고, 어, 무게를 둬야 될 부분은 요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이렇게 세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에는. <clears throat> 그 여기에서 수를 좀 잘 찾으셔서 뭐 사수 정도나 이렇게 삼수 정도 골라놓고 그 뒤에다가 이렇게 다 뭐 단번대, 십 번대, 사십 번대 하나씩 받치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유월 한 달 수인데요. 어, 단번 때는 지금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 구 번, 십 번 뭐 이렇게 숫자가 많아 할 수는 있겠는데 이게 한 달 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거고요. 어, 유월 한 달 내내 지금 유월 달은 오 주인데 어, 오 주 동안 이 번호들이 거의 좀 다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십 번대에서는 이렇게, 여기서는 지금 겹치는 거 제가 설명한 거 똑같은 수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어, 한 달 수기 때문에 제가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하는 여기 있는 거 보시면 돼요. 겹치는 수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삼십 번대, 이십 번대가 제일 많은 이유는 이십 번대가 제일 많은 이유는 이십 번대가 그동안 나온 게 거의 없죠. 그래서 그 미출수도 제일 많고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얘 다 미출수고 이것도 미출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거의 나온 수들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십 번대가 제일 많은데 이번 달 안에 유월 달 안에는 이 미출수들이 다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기에서도 뭐 이십 번도 있고 이십 번 보시는 분들 좀 있을 텐데 저는 이십 번은 여기 아예 빠졌죠. 위에도 빠졌고, 어, 이십 번은 저는 보지를 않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어, 나온다 그러면은 이쪽 부분으로 나오냐 요 앞쪽으로 부분으로 나오냐 이제 둘 중에 하나 같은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쪽으로 몰리든가 지금 흐름이 이쪽으로 몰리든가 지금 제가 숫자 잡은 거 보면은 다 연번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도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구 거의 여기까지 지금 거의 다 연번이고 얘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지금 사, 이, 사, 삼 이렇게 연번이고 숫자들이 다 연번으로 지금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연번 흐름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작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보시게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시작수에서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십칠 번, 십팔 번, 그리고 이십일, 이십이, 뭐 이십이, 이십삼 요쪽 부분이냐 요 뒤쪽 부분이냐 거기 싸움인 것 같고요. 여기에서 좀 이번 주에는 좀 이십 번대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또 멸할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이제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다 빠지고 뭐 뒤쪽에 삼십 번대가 나올 수도 있는데 삼십 번대 또한 연번입니다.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여기다 이제 본다 그러면 삼십육도 있기는 있는데 여기에 아직 끼일 숫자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지금 다 보시게 되면 사십 번대까지 다 연번이니까 요번 주는 연번 조합을 좀 가져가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연번이 뭐 두 개가 나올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십 번대가 나온다 그러면 이십 번대 연번에다가 뭐 단번대 연번이든 십 번대 연번이든, 그래서 지금 흐름에 잡히는 게 지금 연번으로만 다 잡히고 있으니까, 어, 물론 삼 호기 같은 경우에는 유월달이 지금 삼월기인데 다음 주나 그쯤 되면 또 뭐 퐁당이 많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지금 흐름으로는 다 연번만 잡혀요. 그래서 삼 연번이 나오든가 연번 두 개가 나오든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여기 유월 한 달수, 유월 한 달수 요거를 메모를 좀 잘 해 놓으셨다가 어, 저번처럼 어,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슬러시 치고 그 수는 빼고 또 가져가시고, 물론 또 이월 될 수도 있지만 한 삼 주째, 사 주째 정도는 이제 이월 수도 봐야겠지만 한 일, 이 주까지는 이월 수 보지 말고 무조건 슬러시 치고 다른 수 찾으시면 돼요. 그럼 한 달 동안 이게 가져갈 수입니다. 여기 있는 수가. 아니, 거기, 여기에서 이제 몇 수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제 유월 한 달수 이런 거, 뭐 저번 달에 오월 한 달수 이런 거는 지금 호기 분석을 안 하겠다고 말씀드리는 대신에 하는 겁니다. 호기 분석보다 더 정확할 수도 있고요. 호기는 지금 제 생각으로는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뭐 맨날 호기가 바뀌니까 그거를 두고 어, 분석이라고 할 수가 없어서 저는 아예 호기 분석을 포기하고 한 달수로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삼수 반자동인데요. 삼수 반자동은 지금 <clears throat> 소수는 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칠 번 이렇게 갔고요. 삼 배수에서는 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이렇게 갔습니다. 합성수에서는 십 번, 이십팔 번, 삼십오 번 이렇게 했고요. 그 소삼합 합쳐서 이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렇게 연번으로도 좀 잡아왔고요. 어, 소수 삼 배수 합성수로 또 이렇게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쪽으로 연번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삼십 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이런 식으로도 어, 연번을 좀 잡아봤습니다. 근데 이번 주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어, 연번 흐름이 좀 너무 강해서, 너무 강해서 궁수 분석할 때도 연번 조합을 제가 연번으로 이렇게 좀 잡고 나왔었는데, 연번이 꼭 안 나온다 하더라도 이 중에 한 수, 뭐 이 연번 중에 이 중에 한 수, 이 중에 한 수 잘 나옵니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번대에서 뭐 연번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 수, 연번이 아니라 그러면 그렇게도 잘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되지, 에이, 연번 안 나올 거야 해서 여기 있는 수 다 빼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연번을 안 가져간다 하더라도 여기 있는 수 중에 한 수, 뭐 여기 있는 중에 한 수, 여기 있는 수 가면 여기 있는 수예요. 시작수 끝나는 수에 있는 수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설명은 다 드렸는데, 어, 요번에는 좀 패턴을 좀 바꿔봤어요. 저희 조합 나가는 것도 그렇고, 어, 그냥 흐름에 잡히는 대로 그냥 그렇게 하면은 좀, 어, 성과가 좋은 것 같아서 조합에, 이번 주 조합에는 좀, 어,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수를 다 찾아놓고도 조합에는 빠져 있어 가지고 너무 속상했었는데, 아, 요번 주부터는 제가, 아, 그냥 흐름 나오는 대로 어, 조합을 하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 흐름 나오는 대로 조합을 했으니까 거기에 뭐가 들어가 있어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취미로 한다 그러면은 제가 보내준 조합 뭐 열 조합 만 원어치 그것만 뭐 딸랑 사셔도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아, 일 등, 이 등이라도 한번 돼봐야겠다 싶으시면 제가 어, 일요일 멸구간 분석하고 수요일 궁수 분석하고 지금 금요일 시작수 끝나는수 분석, 요거에서 제가 숫자 드린 거 슬래시 치고 남는 수 갖고도 해보시고, 그것 따로 여기에서도 수를 찾아서 조합도 한번 해보시고, 그래야 돈 얼마 안 들어가요. 여기에서 제가 조합 드렸다 하더라도 그냥 오천 원 갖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몇 주째 지금 여기서 지금 오, 육 수씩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하시면 성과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꼭 조합만 믿지 말고, 어, 그렇게 한번 하시면 이번 주 좀 성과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이번 주 알라딘에서 삼 등 좀 전체 삼 등 좀 <laughs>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바람으로 조합을 하긴 했는데 결과를 또 봐야겠죠. 아, 이렇게 해서 설명을 다 드렸고, 제가 영상을 아, 어, 금요일 아침 좀 일찍 올려드릴 텐데, 어, 빨리 보시고 조합하는데 좀 문제 없게끔 해서, 어, 토요일 날 좋은 성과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명을 좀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시고요. 어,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번 주 성과가 좋은 거라 생각 듭니다. 감사합니다. 알라딘이었습니다.